저는 평상시에 땀을 잘 흘리는 편이긴 한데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이 혹시 따로 있는 건가요? 아니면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건가요?
땀 이야기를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왜 땀을 흘리게 되는지를 알고 가셔야 합니다. 땀이 나는 데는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체온을 조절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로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땀은 무엇이 변해서 생기는 것일까요? 그냥 우리 몸에 가지고 있던 수분이 땀으로 나오는 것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땀의 원료는요, 바로 혈액, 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땀을 단순히 체온 조절만으로 보지 않는 이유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건강과도 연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온이 올라가게 되면은요, 교감신경은 피부에 신호를 보내서 피부 외부와 가까운 혈관을 확장시키고요. 혈관에서는 땀을 피부에 노출시켜서 땀을 증발시킴으로 인해서 열을 공기 중으로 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하루에요, 한 850에서 한 900ml 정도의 땀을 흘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땀도 어떻게 흘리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운동을 하면서 흘리는 땀의 경우에는 우리 몸속의 노폐물이 주로 배출되기 때문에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사우나에서 과도하게 흘리는 땀은요, 과도한 수분과 전해질 성분이 같이 배출되기 때문에 수분을 고갈시킬 수가 있습니다. 땀을 흘린 후에 수분을 충분하게 보충해주지 않게 되면은요, 권태감이라든지 두통, 식욕부진이나 집중력 저하 등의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땀을 뺀 후에는요, 충분한 양의 수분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나 물만 과도하게 보충을 하게 되면은요, 혈액의 농도가 묽어져서 전해질의 균형이 깨지게 되어서 어지러운 현상이 나타나거나 메스꺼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온 음료라든지 물에다가 천일염을 조금 넣어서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럼 저처럼 유독 땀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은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건가요?
건강상의 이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다한증과 발한 과다증과 같은 것들이 있고요. 도한이라고 해서 잠을 잘 때 흘리는 식은땀의 경우도요, 몸의 기운이 약해져서 나타나는 것으로 동양의학에서는 보고 있는 것이죠. 땀을 많이 흘리는 다한증의 경우에는요, 대부분 유전적으로 인해서 발생됩니다. 다한증의 경우 몸의 다른 곳보다 특정 부위, 예를 들자면 손바닥이라든지 아니면 발, 겨드랑이라든지 머리에서 땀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많이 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원발성 다한증과 속발성 다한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원발성 다한증의 원인은 정신적 긴장 상태로 교감신경에서 나타나는 이상현상이고요. 속발성 다한증의 원인은요, 약물이라든지 호르몬의 변화, 암이라든지 감염, 신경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과도한 땀은 기력을 쇠하게 할 뿐만 아니라 전해질의 균형도 깨뜨리게 되어서 건강상의 문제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동양의학에서는요, 땀이 빠져나가려고 하는 기운과 이것을 붙잡아 두려는 기운이 있는데, 이 붙잡아 두려고 하는 기운이 약해졌을 때 땀을 흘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흐르는 땀은요, 우리가 땀 흘렸을 때 보시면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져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져 있지 않고 그냥 힘없이 주르륵 흐르는 땀을 이야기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땀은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요, 기운이 없어서 그냥 흘러내리는 땀, 즉 도한이라고도 하고요. 흔히 식은땀이라고도 하죠. 이러한 경우 말고도요, 체중이 좀 많이 나가서 비만인 사람의 경우에는요, 몸을 움직일 때 사용되어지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땀이 더 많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임신을 하게 돼도 체중이 늘어나기도 하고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로 인해서 땀 분비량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임신한 여성의 경우에는요, 체온은 쉽게 올라가고 혈액의 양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땀의 양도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특별한 질환과도 연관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갑상선 항진증이 있어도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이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게 되면은요, 우리 몸의 대사도 증진되어져서 에너지 소모가 늘어나게 되고 열도 많이 발생하게 되어서 이로 인해서 땀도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갑상선 문제가 해결되면은요, 땀 문제도 바로 해결됩니다. 스트레스라든지 불안한 상태에서도 땀이 많이 나게 되는데요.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이 있거나 과도하게 긴장하게 될 때 또는 불안하게 되게 되면은요, 교감신경의 과도한 반응으로 땀을 많이 흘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불안 증상으로 인해서 땀이 나는 경우에는요, 두근거림이라든지 어지러움증, 숨가쁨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이번 것은 저의 경우에도 해당되는데요. 맵거나 뜨거운 음식을 드시게 되면은요, 땀을 많이 흘리는 경우입니다. 음식 속 영양소가 소화되면은요, 몸에서 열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체온이 오르고 이것을 낮추기 위해서 땀이 과도하게 분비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미각성 다한증인 경우에는요, 식사 중에 이마라든지 콧등, 가슴 등에 과도한 땀이 흐르게 되는데요. 이것은 침샘으로 가는 신경 자극이 땀샘도 같이 자극을 하게 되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저의 경우에는요, 땀이 주로 얼굴에서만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신경 자극에 의한 것이라 추운 겨울에도요, 매운 음식을 먹게 되면은 얼굴에서 바로 땀이 많이 납니다. 또 다른 경우인데요. 수면 중에 무호흡증이 발생하게 되면은요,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어서 혈압과 맥박이 올라가게 되고요, 식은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몸에 염증 반응이 발생하게 되면은요, 체온이 높아질 수가 있는데요. 주로 감기나 폐렴과 같은 감염성 질환이 발생했을 경우에요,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발열 증상과 함께 땀을 배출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감기 폐렴이 아닌데 갑작스러운 발열과 땀 배출 증상이 나타난다면요, 혈액의 악성 종양 초기 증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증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병원을 꼭 방문하셔서 정확한 원인을 진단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리면 정말 노폐물 배출도 많이 되나요? 땀을 흘리면 냄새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어서요.
냄새가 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주로 10대의 경우에 사춘기를 지나면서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해지잖아요. 이런 경우에도요, 냄새가 심해지는데요. 보통 냄새는 땀과 함께 분비되어지는 호르몬의 영향을 받기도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일명 페로몬이라고 하죠. 이성이나 영역을 표시하는 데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냄새가 강한 것이 특징이죠. 다음으로는 땀이 분비될 때 유기물도 같이 분비되다 보니까 세균이 번식해서 세균이 만들어내는 냄새가 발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심하게 되면은요, 암내라든지 아니면 체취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궁금한 것이 좀 많은데요. 근육량이 많아지면 땀도 많아진다고 하는데, 그럼 이 근육량이 적으면 땀도 적어지나요?
보통 근육량이 많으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서 열 발산이 많이 되기 때문에 땀의 양도 많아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시지만요, 근육량이 많아진다고 해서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기초대사량은 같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근육에서 에너지 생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온도가 빠르게 높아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땀이 증가되는 것이지, 그리고 자주 땀을 흘리시다 보면은요, 땀샘의 기능이 발달되게 되어서 땀을 더 잘 흘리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 5분 정도만 운동을 해도 땀을 흘리게 되고요. 또 운동한 지 한 3, 40분 정도가 지나면 몸속에 축적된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포함된 땀을 흘리게 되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노폐물을 제거하시려면요, 적어도 30분 이상 꾸준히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땀을 너무 자주 흘리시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반대로 적절하게 땀을 흘리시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땀을 흘리시는 것들은 어떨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